어, 지금 우리는 유진에 와가 있습니다. 오레곤에 있는 어, 새 알비를 사면은 언제든지 무슨 problem이라도 있어요. 뭐 스크루를 덜 박는 경우도 있고 우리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렸습니다. 그래서 appointment를 어, 오월 십칠 일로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여기서 오레곤에 hang around 하다가 십칠 일 날 하루 다 마치면은 우리가 바로 워싱턴 State로 올라가고 이틀 걸리면은 이곳에서 자고 여기서 camping ground가 다 있습니다. Full, full hookup 하는 데가. 그래서 이제 마치고 어, 어저녁에 어제 여기 와서 하루 자고 이제 오늘 이제 오레곤 경치 좋은 곳으로 여행 다니려고 합니다. 어, Crater Lake National Park도 가보고 거기에 옛날에 보트도 타고 했는데 낚시도 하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stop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보트를 다시 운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보고 그것도 타고 지금 우리가 이십 일 정도 time이 이십 일보다 time이 더 있으니까 여기에서 뭐 좋은 경치하러 다녀야 되겠어요. 이곳에서는 전부 Class A만 어, 고치러 오는 곳입니다. 어제 어제 저녁에는 parking lot이 full해서 어, 했는데 벌써 아마 고치고 이렇게 떠난 떠난 사람들도 있거든요. 여기가 Regional Technical Center인데 에, 자기들이 own하는 게 American Coach, Fleetwood 알비, Holiday Rambler, Monaco, Renegade 이렇게 다섯 종류의 에, Class A를 만드는 곳인데 한 company가 다 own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인디애나가 있는데 우리는 가는 길에 오레곤이니까 stop by 했습니다. 일 년에 two time warranty 안에 에, 여기 와서 이렇게 하면 어, 기다렸다가 만약에 one day 안에 다 못 고치면은 이 캠핑장에서 자고 그 다음날 다 고쳐주고 그런답니다. 우리가 딜러에 가보니까 딜러에 맡겨 놓으면은 뭐 두 달, 석 달 뭐 이렇게 걸리니까 도저히 생각해도 안 되겠어 가지고 한 이십 며칠 날 기다렸다가 여기서 다 고쳐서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떠나면은 이제 어, 오레곤 안 가본 데, 안 가본 데를 지금 Crater Lake는 많이 갔다 왔지만은 너무 멋있는 곳이라서 또 가려고 합니다. 어, 앞으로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